멜기세덱 그리고 계승과 초월, 히브리 칠 장 얘기입니다. 에, 첫째는 제가 지난 그 유튜브에 구월 칠일 날 올렸던 시가 한 편 있어요. 시든 장미의 숨결, 그 생의 향연. 이 시를 올렸더니 여러분들이 좋다는 반응을 보여줘서 감사하고, 특히 우리 춘애자매가 제가 쓴 시를 가지고 쫙 이렇게 표시를까지를 해가지고 자연의 숨결을 창조주의 숨결로 바꾸어 표현하고 싶다는 말까지 하면서 공감을 해줬어요. 고마워요. 자, 오늘은 먼저 제가 쓴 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해요. 오늘 다루고자 하는 주제와 관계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시든 장미의 숨결, 그 생의 향연. 고개 꼿꼿이 든 채 누렇게 시들어버린 장미꽃을 본다. 아, 그 자존심이란 젊은 날의 붉은 열정보다 외려 곱다. 거미가 슬며시 만들어준 인연인가. 시든 잎사귀 하나 시든 꽃잎 끝에 매달려 있다. 마치 나비인 양 바람결에 춤을 춘다. 정녕 죽어도 살아있는 생의 향연이다. 쇠는 하되 락은 하지 않는, 겉은 쇠해도 속은 새로운 신비로운 여왕의 기품이다. 꽃과 나비가 하나이고 삶과 죽음이 하나이고 젊음과 늙음이 하나이고 너와 내가 하나임을 보여주는 자연의 겸허한 숨결이다. 황금빛 자문이다. 소온 이영복. 장미가 시들었는데 어떻게 시들었는가 하면, 원래 장미 꽃잎이 떨어지는 그런 종류의 장미가 아니고요. 그 자체로 시들어 버렸어. 누렇게. 빨간 장미가 누렇게 됐단 말이야. 그런데 거미줄이 분명히 연결하고 있는 것 같아. 이 거미가 그렇게 인연을 만들어준 것 같아. 그 밑에 다른 나뭇잎 하나가 뭐 장미 꽃잎, 장미 나무의 잎일 수도 있는데 매달려 가지고 이렇게 바람이 부니까 막 춤을 추듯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제가 그걸 보고 썼던 건데, 어, 제가 우리 엄마 생각도 났고, 그 늙음에 대한 얘기, 나이 듦에 대한 얘기, 그죠? 한때는 저렇게 아름답게 그렇게 피어 있다가 저렇게 갔는데 그래도 끝까지 떨어지지 않고 쇠는 하되 락은 하지 않는 쇠락 단어를 내가 쪼개서 이렇게 이해를 했어요.
그 끝까지 고개 들고 있는 자존심. 그랬더니 나비 한 마리가 나비인 듯한 나뭇잎이 사실은 그것도 뭐 죽은 거지. 그 매달려가 춤을 추는. 아, 그것이 어, 나에게 하나의 어떤 그 향연, 잔치를 벌이는 것 같이 느껴졌고요. 그럼 우리가 누구냐, 생이 뭐냐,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이제 겉은 쇠해도 속은 새로운 신비로운 여왕의 기품. 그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기품들, 우리 다큐 식구들에게 볼 수 있는 그것이 뭘까? 쇠는 하되 락은 하지 않고, 겉은 쇠해도 속은 날마다 새로운 그런 어떤 그 여왕의 기품, 그것이 이렇게 그려질 수 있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꽃이 나비와 하나고 삶과 죽음도 결국 하나고 젊음과 늙음이 하나고 너와 내가 하나이다. 이것은 뭔가 하면 하나님 안에서의 우리가 연합이 된 존재로서 누릴 수 있는 죽음도 초월하고 어떤 세상의 가치들도 죽음까지도 끊을 수 없는 그 사랑 속에서 이렇게 누릴 수 있는 그런 기쁨, 감동. 그래서 이것을 뭐로 표현했느냐? 저는 그것을 그냥 있는 그 모습 그대로의 어떤 그 자연의 겸허한 숨결이 느껴졌고요. 죽었지만 숨을 쉬어요. 죽은 듯 하지만. 그리고 그게 뭐다? 황금빛 잠언이다. 잠언이 주제가 뭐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이제 그것으로 제가 정리를 했던 시인데요. 어, 마지막 연에 사실은 자연의 겸허한 숨결, 이거를 이제 춘애자매가 그렇게 창조주 또는 창조의 숨결을 표현하고 싶다고 했단 말이에요. 그죠? 그 맞아요. 제가 쓴 시 중에 자연의 숨결에 내지된 것은 분명히 창조주 하나님의 숨결이죠. 근데 시는 시인이 표현하고자 하는 대상과의 깊이 교감하는 것, 그리고 그 느낌이나 생각을 표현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나서 추가적인 의미를 부여하거나 암시를 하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그러면 시라는 것은 뭔가 하면은, 우리 영경자매도 시도 많이 쓰고 그렇지만은, 결국은 내가 쓰고자 하는 대상, 주제가 있단 말이에요. 그 제, 그걸 뭐 소재일 수도 있고 한데, 거기에 대한 집중적인 어떤 깊은 관찰, 그리고 그 객체와 주체인 내가 하나가 될 때 그게 좋은 시가 되는 거예요, 사실은. 시가.
구약 성경 우리가 얘기하잖아요. 주님에 대한 수많은 예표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이것이 신약 성경에서 말 그대로 예수님에 대한 이해로 굉장히 선명해지려면은 뭐예요? 구약에 대한 그 속으로 깊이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신약에 대한 예수님이 훨씬 더 이렇게 생생하고 선명해진다는 얘기예요. 사실 시는 발표되는 순간 모든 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저자만의 것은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개인적으로 어떤 표현을 해서 그걸 더 멋있게 미화해 주기도 하고 하는데 성경이라는 영역은 뭔가 하면요, 그게 잘못 해석된다? 다르게 해석된다? 그럼 그건 뭐예요? 저자의 의도와 벗어났다? 그건 완전히 전체를 허물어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큐티를 하고 말씀을 묵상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뭔가 하면요, 구약에 오실 예수, 신약에 오신 예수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잖아요. 진짜 깊이 들어가야 돼요. 깊이 알아야 돼요. 자연에 대한 얘기도. 이게 소위 하나님이 지으신 세계인데, 자연이라는 것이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그 자연인데 결과적으로는 뭐예요? 와, 하나님의 숨결이다. 창조의 숨결, 굉장히 좋은 정답 맞죠? 그렇게 가는 거죠. 근데 이것을 그냥 감추어 그냥. 그냥 그 꽃의 숨결이다. 이런 표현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죠? 그 꽃의 숨결이야. 시든 꽃의 숨결이야. 근데 그 시든 꽃의 숨결이 무슨 숨결처럼 느껴졌다? 우리 어머니의, 늙으신 어머니의 숨소리처럼 느껴졌다. 더 나아가서 뭐다? 하나님이 내가 힘들어할 때, 지쳐있을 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신음하는 것도 같다. 이렇게 이게 확장될 수 있는 거예요. 모든 어떤 그 뭐랄까 시라는 것은 그런 면에서 거기에 담겨있는 일차적인 의미 속에 깊이 들어가고 이것 속에 담겨있는 또 다른 의미. 근데 앞에 깊이 안 들어가면요, 뒤에 부분이 굉장히 허술해져요. 앞에가 생생하면요, 뒤에 우리가 이차적으로 느끼는 게 굉장히 생생해져요. 중요한 건 뭔가 하면은 우리는 있는 그대로의 대상, 거기에서 먼저 처절하게 울어야 그거 넘어서 하나님의 울음이 느껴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 새가 운다. 와, 쟤 왜 울지? 애인을 잃어버리 찾나? 이렇게 보면 뭐예요? 그 새가 그냥 빨리 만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하잖아. 쟤가 왜 울지? 배고픈가? 하나님, 새 그냥 먹여주겠다고 했는데 좀 먹여주세요. 그 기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새에 대한 관찰, 그 새와 내가 하나가 되는 시라는 것은 그렇죠. 그거를 깊이 공감하면 공감할수록 좋은 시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시라는 얘기는 최대한 표현을 절제하면 절제할수록 빙산 속에 가려있는 부분들이 나중에 거창하게 나타날 수가 있어요. 시에 대한 얘기를 제가 조금 했는데, 그 꽃하고 내가 사랑하고 그 사랑에 빠지고 싶어. 사랑에 빠졌어요. 그 꽃이 그렇게 좋더라고. 얼마나 바라봤는지 몰라요. 근데 바람이 부는데 잔잔한 바람이 다른 건 조용한데 그 나비같이 달려있는 그렇게 떨더라고. 근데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는데 안 떨어지더라고. 끝까지 있어요. 내가 먼저 자리를 떴어요. 그리고 쓴 시예요. 그리고 엄마한테 보냈어요. 그래서 여기서 자연은 뭐다? 엄마이기도 하고요. 엄마의 숨결이야. 그지? 동시에 하나님의 숨결이야. 그렇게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얼마든지 그것은 달라질 수가 있죠. 히브리서를 봤단 말이야. 그럼 히브리서에서 우리는 뭐를 봐야 되는가 하면요, 구약에 담겨있는 처절한 얘기들, 히브리 기자가 그걸 그대로 쓰고 있어요. 그죠? 그렇게 쓰면서 비교를 해. 와, 논리적으로 글을 쓰는 데 있어 비교해서 증명하는 것 굉장히 잘 들어오잖아. 귀에 다 들어오지. 그죠? 한번 여러분 여기 한번 볼게요. 이 멜기세덱은 누구인가? 히브리서는 유대교에 대한 변증서로서 매우 논리적이면서 난해하다. 그 변증의 중심에 멜기세덱을 언급하고 있어요. 그렇죠? 자, 히브리 기자는 칠 장에서 멜기세덱을 설명하면서 창세기 십사 장 십팔 절 이십 절, 이 모세오경에 들어가잖아, 창세기가. 그 다음에 시편 백십 편 사 절, 다윗의 시예요. 메시아를 예언한 시예요. 거기에서 언급돼. 구약에 이미 언급되는 인물이죠. 그럼 히브리 기자가 뭐를 끌어온 거예요? 자기 말을 한 게 아니고 모세오경에 있는 멜기세덱 이야기, 창세기. 그죠? 그 다음에 다윗의 시. 근데 히브리 칠 장 우리 어제 거 보면요, 일 절에 이 멜기세덱은 뭐예요? 살렘 왕이야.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와, 그죠? 구약에 아브라함이 그냥 조카 롯을 구해오는 그 전쟁, 그리고 오는 길이 뭐예요? 이기고 나서 멜기세덱을 만나. 만나서 뭐예요? 십일조를 드렸다. 십일조, 그 당시에 어떤 그 십일조의 문화가 어떤 일이에요? 높은 사람에게 주는 거지. 그죠? 아브라함보다 높은 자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을 보면요. 레위 제사장직, 소위 그 아론 계열이죠. 예수님의 제사장직, 멜기세덱 계열을 비교하는 것. 아예 구절마다 그거를 비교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첫째로 시작과 끝에 관한 얘기. 십오 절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뭐죠? 멜기세덱은 뭐예요? 일반적으로 레위 제사장은 별다른 제사장을 해놓고 십육 절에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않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며, 불멸이라는 단어 나오고 생명, 앞에는 육신에 속한 계명의 두 개를 비교하죠. 십칠 절에 증언하기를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이 계열로 보면 되죠. 제사장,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이게 시편 백십 편 사 절에 그대로 있는 얘기입니다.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지 못하겠다. 이게 사도 바울이 그렇게 외쳤던 거를 히브리 기자는 그거보다 더 강하게 말을 던져버려요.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느니라. 더 좋은 소망을 준대. 그러니까 첫째 비교가 뭐예요? 육신에 속한 계명의 법을 따라, 따라서 된 게 아니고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다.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지 못한다. 그런데 예수님은 뭐다? 더 좋은 소망을 준다. 그것으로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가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두 번째, 또 비교해. 그분의 맹세로라는 단어를 썼는데요. 그들은 맹세 없이 대제사장이 되었대. 그냥 뭐 레위인이니까 혈통적으로 된 거야. 뭐 하나님이 특별히 와 내가 쟤를 제사장으로 세워서 맹세하겠다 뭐 이런 말이 없었어요. 오직 예수는 뭐죠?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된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도다. 위에 십구 절에 뭐예요? 더 좋은 소망. 이십일 절에 더 좋은 언약의 보증. 이런 말로 이렇게 써요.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제사장직의 영속성이라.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잊지 못합니다. 이게 뭐예요? 제사장 죽잖아. 그래서 수, 수가 많을 수밖에 없어. 불멸이 아니야. 불멸의 제사장이 아니고, 그죠? 죽는 거야. 그러니까 많을 수밖에 없죠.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않아. 사람이 달라지는 거다. 그냥 혼자 그냥.
이십오 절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은 온전히 구원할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함이심이라. 그죠? 항상 계시는 분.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분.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제사장, 더 이상의 좋은 제사장이 어디 있어? 그죠? 제사장 누구 죽으면 바뀔 거 이거 걱정 안 해도 돼. 병나서 뭐 일 못할 거 걱정 안 해도 돼. 그죠? 그 다음 네 번째로 속죄의 영단번 효력이야. 한 번 죽음으로 뭐예요? 단번에 그냥 다 속죄한다 이런 얘기죠. 대제사장들은 뭐예요? 그 레위 쪽은 자기 죄를 위하여 제사 드려야 되고, 그리고 나서 딴 사람 자기 죄부터 씻어야 돼. 그죠? 제사장이 먼저 할 일이 자기 죄 먼저 씻고 그 다음 다른 사람 죄를 위해서 날마다 제사 드려야 하는데 이 필요가 없어. 이는 예수는 어떻게 해요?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습니다. 한 번, 이걸 영단번의 제사야. 한 번으로 영원한 효과가 나타나는 제사야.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지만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이들을 세우셨느니라. 이 맹세를 누가 했어요? 하나님이 맹세해서 세웠대. 맹세는 결국 뭐에 연결돼? 약속과 연결되지. 내가 이렇게 하겠다는 약속을 내가 맹세하는 거야. 단순한 약속이 아니고 내가 너를 세웠다. 제사. 이 맹세를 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맹세예요. 자, 세 번째로 히브리서 칠 장에 담긴 이제 계승과 초월, 오늘의 정리입니다. 예수께서는 구약 성경의 핵심 주제인 율법, 구약 그럼 떠오르는 율법 있잖아. 제사, 또 뭐예요? 언약, 그리고 뭐 성전, 이것을 계승하고 이어받았다는 얘기죠. 초월, 새로운 차원으로 완성했다. 멜기세덱의 계열을 쫓는 대제사장 예수를 통해 이 주제를 모두 다 다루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 이 율법, 제사, 언약이라는 단어, 그 다음 팔 장 일, 이 절 바로 성전 얘기가 바로 나와요. 바로 연결돼서 나옵니다. 자, 첫째, 율법의 계승과 초월입니다. 율법은 아무것도 완전하게 할 수 없다, 이런 얘기 나오죠. 율법은 뭐 아무것도 완전하게 할 수 없어. 그렇게 뭐가 필요하다? 더 나은 소망이 들어왔다. 그게 우리 아까 본 히브리 칠 장 십팔 절 십구 절이에요. 예수님 뭐예요? 율법을 아까 히브리서 과감하게 폐했다고 단어를 쓰고 있는데 예수님 자신은 나를 폐하러 온 게 아니라 완성하러 오셨다. 이게 계승과 초월이에요. 사실은 폐한 것과 똑같지만은 다른 표현이라면 그것을 다른 표현으로 완성하러 왔다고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거죠. 이게 뭐예요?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율법의 초월을 이루셨다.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율법을 그래서 완성하고 그 결과 뭐예요? 계승과 초월이 이루어졌다. 두 번째, 언약의 계승과 초월이에요. 더 좋은 언약을 보증해주는 예수, 히브리 칠 장 이십이 절 나오죠. 모든 언약의 근거가 되는, 이 새 언약의 근거가 되는 게 뭐예요? 창세전 언약. 창세전부터 언약이 에베소 일 장 사 절. 아담 언약, 노아 언약, 아브라함 언약, 모세 언약, 이게 우리가 잘 아는 시내산 언약이죠. 그 다음 다윗 언약, 이것이 하나님이 각 언약 속에서 알려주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다양한 모습이 이렇게 섬에 있는 언약들인데요. 이것이 새 언약 안에서 뭐예요? 전부 하나가 되어가지고 완성되었죠. 이게 뭐예요? 언약의 계승과 초월이에요. 시내산 율법과는 달리, 시내산 언약과는 달리 그리스도의 피로 맺은 언약, 은혜 언약이라는 얘기죠. 언약의 피를 통해서 그렇게 됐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을 보면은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제사의 계승과 초월이에요. 이 제사장, 지금 마찬가지죠. 영단번 제사, 아까 히브리 칠 장 이십칠 절, 그 다음 히브리 구 장 십이 절도 우리가 잘 아는 데 나타나 있어요. 우리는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히브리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 제사장직이 변하면 율법도 반드시 변하게 된다. 그럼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그러면 뭐예요? 율법도 반드시 변하게 된다. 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예수 믿으면서 뭐예요? 구약의 율법 속에서 그냥 즐기면서 헤매. 그리고 자기가 그것을 했다고 의로워지고 당당해. 아니란 얘기죠. 유다 지파이면서 레위 지파 제사장이 아닌 멜기세덱의 반차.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예수 그러면 뭐예요? 다윗에게서, 그죠? 예수가 메시아가 나리라는 수많은 이사야서를 비롯한 예언, 예언들이 쫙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유다 지파를 통해서 난다 그러는데 히브리 기자는 뭐라고 그래요, 지금? 유다 지파에서는 뭐예요? 제사장과 아무 상관이 없는 지파다. 근데 예수는 어떤 분이다? 유다 지파에서 혈통으로 왔는데 제사장직을 뭐로, 뭐를 근거로 제사장, 대제사장이 되셨다? 그게 멜기세덱의 반차다. 이런 얘기죠. 그건 완전히 다른 하나의 어떤 중요한 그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여기 그대로 담고 있는 거죠. 그리고 당신 자신이 제물이 되셨어. 와, 이게 기가 막힌 얘기야. 염소나 송아지 피가 아닌 자신의 피로 단번에 지성소로 들어가셔서 영원한 구속을 완성했다. 이 얘기예요. 자, 이 제사장, 대제사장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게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가면 뭐라 그래요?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그죠? 우리가 제사장이라는 자리까지 초대됐다는 이런 얘기예요. 자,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께서 뭐예요? 우리도 그 제사장 반열로 올리셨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네 번째, 성전의 계승과 초월입니다. 팔 장 이 절, 히브리서 팔 장 이 절 보면은 성소와 참장막에서 섬기시는 예수, 이런 표현이 나와요. 그리고 그 길은 어떤 길이다? 예수께서 휘장을 통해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다. 휘장을 찢어버렸다. 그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뭐예요? 성전의 휘장이 찢어졌다. 그 말은 뭐죠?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휘장이 있는데요. 그게 찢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지성소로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을 들어갔던 게 뭐예요? 이제는 그대로 그 길이 열렸다. 이런 얘기예요. 예수님이 그 대제사장이 되셨고 우리는 뭐다? 그래서 성소에 담대히 들어갈 그런 은혜를 입게 되었다. 이 얘기죠. 요한복음 이 장 십이 절 십오 절 보면 예수님이 막 불같이 막 분을 내는 장면이 있잖아요. 성전을 정화하는 것. 그러면서 뭐죠? 성전이 곧 뭐다? 예수님 자신의 몸이다. 이걸 먼저 보여주신 거고요. 동시에 뭐죠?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얘기. 그러면 이런 얘기들이 하나님이 히브리서를 통해서 보여준 중요한 어떤 그 예수를 통해서 보여준 비밀들이에요. 근데 이건 비밀이라 사실 이 신비한 세계예요. 근데 그것을 히브리 기자는 차근차근 구약 성경 전체에서 신약으로 넘어오면서 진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을 그대로 다 담고 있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예수님은 어떻게 구약의 율법, 제사, 언약, 성전을 계승하고 초월했는가? 예수님께서 당신의 몸을 드린 사랑과 복음으로 계승하고 초월했다. 이런 얘기예요. 구약의 여러 그림자 같은 예표에 실체라는 의미를 부여하셨다. 이 얘기죠. 그 결과 우리는 율법보다 더 나은 소망, 더 좋은 새 언약 가운데 예수님을 대제사장으로 모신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그런 엄청난 자리로 초대되었음에 대해 먼저 감사드립니다. 이게 우리가 드리는 입술의 제사예요. 입술의 열매예요. 그리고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산제사로 드리며 끝까지 믿음의 경주자로 달릴 것을 마음에 다짐한다. 이게 이제 결론적으로 제가 정리를 한 겁니다.
<laughs>
어려웠어요?
아니, 통쾌한 것 같아요.
안 어렵지 않죠?
예, 좀 몇 번 어렵긴 한데, 통쾌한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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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